안녕하세요. 매일 2억 건 이상 AWS 컨테이너를 활용한 마이크로 서비스로 운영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버즈빌에서 DevOps 팀을 리드하고 있는 황호성이라고 합니다. 버즈빌은 리워드라는 도구를 활용해 광고주가 원하는 성과를 극대화하고 퍼블리셔의 지면을 수익화할 수 있도록 돕는 보상형 광고 플랫폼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버즈빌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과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춰 나가기 위해서 왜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선택했고 MSA를 실현하기 위해 개발이나 인프라적으로 어떤 고민들과 문제를 해결해야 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기존 legacy monolith 애플리케이션을 Kubernetes로 migration하고 microservice를 분리해 나간 과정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Legacy 애플리케이션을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Legacy는 오래되고 구식인 무언가를 지칭하는 단어 같습니다. 상대적인 개념이라 더 최신의 아키텍처나 framework, 프로그래밍 언어 등을 사용하지 않으면 legacy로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Legacy는 건드리기 싫고 잘못 건드리면 아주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대로 그만큼 비즈니스에 중요한 서비스인데 기능 개발이나 유지보수하기 어렵다면 팀의 속도가 느려지고 잠재적으로 더 큰 비용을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legacy 어플리케이션의 현대화는 그 변화 정도를 얼마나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 비용과 리스크가 굉장히 상이합니다. 따라서 조직의 IT 리더십은 제품 로드맵이나 사업 계획에 따라 legacy의 일부만 개선할지, 기능을 분리해서 새로운 플랫폼으로 이식할지, 혹은 아예 바닥부터 새로 개발할지 등을 고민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먼저 microservice 아키텍처 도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버즈빌은 버즈빌의 자체 앱과 B2B 고객사들의 앱에 광고 SDK 형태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앱과 SDK의 front 서비스, 그리고 monolithic한 광고 서버로 나뉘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운영 환경은 처음부터 AWS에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운영 중이었습니다. 광고 도메인은 실제로는 복잡도가 꽤 높은데요. 광고주들의 다양한 demand를 모아서 목적에 따라 광고를 세팅하고 성과를 확인하며 실시간으로 광고 요청에 대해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광고를 추천해줍니다. 그리고 예산을 균등하게 소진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제어도 하죠. Publisher의 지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버즈빌이 직접 수급한 demand가 아닌 다양한 네트워크 광고를 연동하고 사용자들에게 광고 이외에도 여러 읽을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컨텐츠를 수집하고 노출하고 있습니다.
요지는 소수의 monolithic한 서비스에 다양한 stakeholder들의 다양한 요구사항들이 매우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능들이 소수의 monolith에 집중되다 보니 각 모듈들 간의 인터페이스가 명확히 분리되지 않아 얽히고 설켜 있었고 점점 서비스 개발과 배포에 대한 부담이 늘어났습니다. 배포 시간이 오래 걸리고 특정 모듈의 버그가 전체 서비스의 장애로 이어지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이런 큰 장애가 발생하면 모든 기능의 배포가 중단되어야 했습니다. AWS의 microservice 소개 페이지에 가보면 microservice는 소프트웨어가 잘 정의된 API를 통해 통신하는 작은 독립적인 서비스로 구성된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아키텍처와 조직적인 접근 방식이라 언급하고 있습니다. 공감이 많이 되는 문구였는데요. 버즈빌에서 기능 조직에서 목적 조직으로 팀 구조를 변경하면서 서비스 아키텍처를 어떻게 가져갈지 고민을 많이 하였고 microservice와 API를 잘 정의하는 것이 그 주된 방향이었기 때문입니다. 2019년 초 아키텍처 현대화를 추진하기 위한 TF를 구성하여 향후 기능 개선과 개발을 어떤 원칙과 방향성 하에서 진행할지 청사진을 그리고자 했습니다. 이때 지금까지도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여러 기술적인 방향성들이 상당수 결정되었습니다. 아키텍처 패턴으로 MSA를 가기로 결정했으며 microservice로 쪼개는 기준을 고민하다 보니 도메인 주도 개발을 채택하고 bounded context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컨테이너 orchestration은 Kubernetes를, 그리고 service mesh인 Istio를 활용하여 microservice 간 인증이나 load balancing, 복잡한 트래픽 규칙 등을 관리하고자 했습니다. 서비스 간 통신은 기존에는 REST API 방식을 많이 활용했으나 microservice를 도입하면서는 gRPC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분산 시스템에서는 내부 method 호출이 아닌 네트워크 hop이 추가되는 것이 가장 큰 부담인데요. gRPC는 binary 프로토콜이라 성능적으로도 훌륭하고 인터페이스 정의 언어인 Protocol Buffer를 통해 RPC를 미리 정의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소프트웨어의 개발 주기도 중요한 고민거리였는데요. Monolith에서는 새 기능을 추가하는 것이 모듈 하나를 추가하는 정도에 불과할 수 있지만 microservice에서는 기본적인 프로젝트 레이아웃부터 CI나 logging 등을 바닥부터 항상 개발을 해야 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 과정이 한두 sprint 내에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표준적인 절차를 정의했습니다. 먼저 디자인 캔버스나 문서로 서비스 요구사항을 정의하고 피드백을 받습니다. 그런 다음 Protocol Buffer로 API 정의를 작성해서 팀 간 합의를 마칩니다. 그러면 CI에 의해 gRPC 서버와 클라이언트 코드들이 생성되는데요. 이러한 generated code가 포함된 프로젝트 뼈대 생성은 사내에서 권장하는 설정들이 모두 포함된 template 프로젝트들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제품팀은 핵심 비즈니스 logic만 구현하면 배포 준비가 되는 것이죠. 서비스에 종속된 데이터베이스 등은 Terraform PR을 기반으로 자동화하여 제품팀에서 필요한 RDS나 DynamoDB 등을 추가하여 요청을 보내면 DevOps 팀이 리뷰 후 승인하고 이를 생성되도록 구현해 서비스를 소유한 제품팀이 서비스 생성부터 배포까지 직접 진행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기술적 의사결정들이 이루어졌는데요. 인프라적으로 DevOps나 데이터 엔지니어링 조직이 준비해야 하는 이니셔티브도 많지만 개발팀뿐 아니라 제품팀 전체, 그리고 나아가 비즈니스 조직과도 이러한 방향성이 잘 정렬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microservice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monolith에서 담당하던 복잡하고 다양한 도메인을 관심사별로 분리합니다. 철저히 모델 기준으로 bounded context를 나눠볼 수도 있고 제품 개발을 담당하는 팀을 기준으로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각 component는 독립적으로 배포되고 확장이 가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광고 추천을 위해 타사로부터 사용자 이벤트를 받는 모듈이 있는데 자사 트래픽과 상관없이 이벤트가 폭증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수집 기능이 microservice로 개발되어 분리된 경우 전체 서비스가 아닌 이벤트 수집 서비스만 확장할 수 있게 됩니다. 특정 모듈의 장애가 전체로 전파되는 문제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부 광고 네트워크를 연동한 서비스가 장애로 일시적으로 동작하지 않더라도 폭파 환경을 네트워크 광고로 한정하고 직접 운영하는 광고 서버는 동작하여 광고를 계속해서 송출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런 microservice를 어떤 배포 모델을 가져갈지도 고민이었습니다. 기존에는 ALB를 통해 클라이언트 요청을 유입받고 각 front 서비스들이 배포되어 있는 EC2 instance들로 load balancing을 하였으며 내부적으로 호출되는 서비스들에 대해서 VPC 내부 서비스 discovery를 위한 internal AEB를 구성했습니다. 부하에 대한 대응은 CloudWatch로 CPU 자원을 모니터링하여 auto scaling 그룹을 scale out하거나 scale in을 하였습니다. 이 모델에서는 독립적으로 배포되는 microservice가 추가될 때마다 서비스 discovery, auto scaling, load balancing 등에 대한 overhead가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서비스별로 요구되는 resource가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서비스별로 각기 다른 launch configuration을 관리하여 필요에 따라 instance type, EBS 볼륨 등을 정의하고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만 이런 인프라 설정을 일일이 관리하는 것은 상당히 번거로운 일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microservice를 컨테이너로 배포하고 여러 노드에 배포된 컨테이너에 대해서 orchestration을 해주는 도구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었고 이미 많은 조직에서 활용하시는 것처럼 버즈빌도 Kubernetes를 도입하였습니다. Kubernetes에 대한 제반 지식이나 자료 등은 워낙 방대하고 이번 세션에서 다룰 내용은 아니어서 구체적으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Kubernetes를 활용하면 production 규모의 대규모 클러스터에서 손쉽게 microservice를 배포하고 네트워킹 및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resource를 통해 여러 노드에 배포되어 있는 컨테이너들의 IP 주소나 포트 등을 추상화합니다. 외부 요청은 ingress를 통해 ALB로부터 유입되는 트래픽을 원하는 서비스로 유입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부 서비스들에 대한 discovery나 load balancing 또한 서비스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Deployment나 replica set을 이용해 손쉽게 신규 버전을 배포할 수 있으며 CPU, 메모리, RPS 등에 기반한 횡적 확장이 간편합니다. Resource를 많이 필요로 하는 workload의 경우 간단하게 필요로 하는 CPU, 메모리 등의 자원만 명시해주면 여유 공간이 있는 노드에 알아서 scheduling이 되고 서비스 endpoint의 IP 목록에 추가되어 요청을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이와 같이 컨테이너화만 한다면 클러스터에 새로운 microservice를 배포하는 일이 매우 간단해집니다. 하지만 이런 Kubernetes도 공짜 점심은 아닙니다. 그 자체로 굉장히 복잡한 orchestration 도구이다 보니 클러스터 생성 및 관리에 드는 운영 cost가 존재합니다. 특히 control plane의 고가용성 설정이나 Kubernetes의 모든 클러스터 설정이 저장되는 etcd 같은 store에 대한 관리, 그리고 pod networking을 위한 CNI, DNS 등에 대한 운영이 수반하는데요. 버즈빌에서는 초반에 몇몇 production workload를 kOps라는 Kubernetes 클러스터 관리 도구를 활용하여 운영해오고 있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충분히 잘 지원되는 프로젝트였지만 운영에 은근히 resource가 많이 투입되었습니다. 특히 버전 업그레이드마다 master group rolling 시 크고 작은 이슈가 발생했고 etcd major 버전이 2에서 3으로 올라가는 등의 변화가 있을 때엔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EKS가 GA 되었고 control plane 운영이 완전 자동화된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전환할 가치가 충분했습니다. 클러스터 버전을 업그레이드 할 때도 콘솔에서 클릭만 하면 control plane의 버전이 자동으로 올라가며 최근에 Kubernetes 1.18 버전 이후에는 server side apply 기능이 추가되면서 kube-proxy, VPC CNI, Core DNS 등이 add-on으로 관리되어 특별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도 손쉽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졌습니다. 팀이 빠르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러한 관리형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도입해 운영 cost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Kubernetes 클러스터 운영에 필요한 몇몇 주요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팀의 니즈에 따라 적합한 솔루션을 잘 검토하고 도입하길 추천드립니다. 버즈빌에서는 EKS 클러스터를 생성하고 관리하는 설정은 Terraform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모두 인프라 설정을 Terraform으로 관리하기 때문인데요. CLI 도구인 EKSctl을 활용해도 매우 편리하게 클러스터를 관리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Workload 요구사항에 따라 클러스터를 확장하고 축소하기 위해 cluster autoscaler를 활용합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spot instance를 적극 활용 중인데요. 수명 주기가 매우 짧은 컨테이너의 속성과 컨테이너 scheduling에 최적화된 Kubernetes의 궁합을 잘 레버리지하면 50, 60%, 많게는 70%까지의 비용 절감을 가져갈 수 있으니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로그는 각 노드에 DaemonSet으로 배포된 Fluentd 시 Fluentd로 로그를 forwarding하며 로그의 성격에 따라 Firehose나 Kinesis Stream으로 유입하여 Redshift 등으로 보내고 있으며 원본 로그를 S3에 직접 적재하기도 합니다. 빠르게 로그를 조회하기 위해 Loki stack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Loki는 모니터링 도구로 활용 중인 Grafana와 Prometheus와 아주 궁합이 잘 맞습니다. Cloud native 환경에서는 다양한 계층의 모니터링이 필수인데요. 특히나 요청이 여러 microservice에 거쳐 발생하기 때문에 분산 tracing에 대한 고려가 필수적입니다. Zipkin이나 Jaeger 등 여러 도구들이 있는데요. 버즈빌에서는 관리 cost를 줄이기 위해 Datadog 같은 상용 APM을 적극 도입하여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secret을 서비스 code base에서 분리하고 CI/CD 파이프라인에 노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암호화된 형태로 관리할 수 있도록 Sealed Secret이나 AWS Secrets Manager를 활용하여 배포된 pod에서만 최종적인 secret이 주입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각 서비스에서 DynamoDB, S3 등 여러 AWS 서비스에 접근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pod에 AWS 접근 권한을 부여하는 방식을 많이 고민하게 되는데요. 여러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worker node의 EC2 instance profile이나 AWS Access Key 방식으로 권한을 부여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EC2 instance profile의 경우 instance에 단일 서비스를 배포하는 경우에는 해당 서비스가 필요한 권한만 부여하면 되지만 Kubernetes의 경우 클러스터에 배포된 서비스들이 필요로 하는 권한을 집합적으로 요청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권한 모드로 운영하기 어렵게 됩니다. Access Key의 경우 키가 유출되면 외부 환경에서도 동일한 권한을 획득할 수 있게 되고 주기적으로 rolling하기도 어렵습니다. 권장하는 방식은 pod 수준에서 IAM role 권한을 부여하는 것인데요. 이전에는 KIAM이나 Kube2IAM 같은 third party 도구로 구성해야 했지만 지금은 IAM Roles for Service Account라고 해서 Kubernetes에서 pod를 실행하는 서비스 account에 IAM role을 부여하는 방식이 공식적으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service mesh를 위한 Istio 사용입니다. Kubernetes는 microservice를 구현하는 데 충분히 훌륭한 기능을 제공하지만 service mesh를 활용하면 트래픽 제어나 보안, 모니터링 등에서 유리한 측면들이 많습니다. Istio는 모든 pod에 Envoy라는 sidecar proxy를 함께 배치하여 서비스 간의 트래픽을 가로채서 다양한 트래픽 관리 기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간 호출의 circuit breaker, timeout, retry 등을 service mesh에서 설정하여 코드 레벨에서 복잡한 클라이언트 설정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청의 일부분만 다른 목적지로 보내거나 트래픽을 복제하는 등의 설정을 지원하기 때문에 canary 배포, traffic mirroring을 통한 요청 검증, A/B testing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Kubernetes에서도 어느 정도의 네트워크 policy를 지정할 수 있지만 mTLS나 Authentication, Authorization 등의 고도화된 보안 정책을 정의할 수 있고 proxy나 서비스 수준에서의 지표를 알아서 수집하고 tracing header를 잘 전달하면 분산 tracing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서비스의 가시성을 손쉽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만 Istio는 버전이 매우 빨리 올라가고 지원 기간도 짧은 데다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지식이 꽤 요구되기 때문에 이런 세세한 트래픽 관리 기능이 필요한지 잘 검토해보고 도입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실질적으로 legacy 애플리케이션을 현대화하기 위해 진행했던 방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egacy monolith 애플리케이션을 일정한 시간을 들여서 한 번에 microservice로 전환하는 것은 아마 새로 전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이상의 시간과 비용이 들 것입니다. Migration 하는 과정에서도 지속적으로 새로운 요구사항이 생겨나고 검증해야 하는 포인트들이 늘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점진적인 접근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버즈빌에서는 기존 legacy 애플리케이션을 현재 정의되어 있는 형태에서 거의 손대지 않고 컨테이너 환경으로 옮기는 작업을 먼저 하여 Kubernetes 운영을 시작했고, 컨테이너 운영의 숙련도를 쌓는 것과 동시에 cloud native 환경의 다양한 이점들을 먼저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 codebase와 배포 파이프라인 설정을 점점 더 cloud native 환경에 최적화된 형태로 고쳐나갔고, 그 이후에는 활발히 기능이 변경되는 서비스들을 잘 파악해서 하나씩 microservice로 분리하는 방식으로 변경해 나갔습니다. 각 단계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기존에 on-prem이나 EC2 환경에서 운영되는 legacy workload가 있다면 우선은 최소한의 변경만 가해서 컨테이너 기반의 운영 환경으로 옮기는 작업을 먼저 했습니다. 흔히 그대로 들여다 옮긴다고 해서 lift and shift라고 부르는 방식인데요. 기존 환경에서는 cloud native 환경에서처럼 손쉽게 환경을 변경하거나 테스트하기 어렵기 때문에 개선을 하기 위한 비용이 큽니다. 그래서 우선은 on-prem이나 VM에서 운영하는 환경을 그대로 컨테이너화해서 Kubernetes 운영 환경에 배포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Docker 파일을 작성해서 Puppet이나 Ansible 같은 instance provisioning 스크립트에 정의된 시스템 설정값이나 의존성 설치 등을 그대로 옮겨오고 애플리케이션을 build하고 구동하는 command 등도 확인해서 컨테이너만 실행하면 기존 운영 환경 workload가 실행될 수 있도록 합니다. Workload를 Kubernetes에 배포하기 위해서는 deployment, 서비스 등의 manifest를 YAML이나 JSON 등으로 작성해야 하는데요. 여러 환경에 대해 반복적으로 정의하게 되므로 Helm이나 Kustomize 같은 template 엔진을 많이 활용합니다. 버즈빌에서는 서비스별로 Helm 차트를 작성해서 배포를 하고 있는데요. 이때 기존 운영 환경의 방화벽 설정, 보안 그룹 등을 확인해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Kubernetes deployment의 포트나 서비스 정의에 반영을 합니다.
많은 경우 Nginx나 HAProxy 같은 reverse proxy나 log forwarding agent, 모니터링 에이전트 등이 같은 서버에서 실행되고 있을 것입니다. 최초 migration 때에는 영향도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러한 보조 서비스들에 대한 설정을 그대로 컨테이너화해서 함께 배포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도식화해보자면 EC2나 on-prem 환경에서 배포된 서비스와 runtime의 설정을 최대한 식별한 다음에 그대로 컨테이너화해서 Kubernetes에 배포하는 것입니다. Reverse proxy나 Fluentd 같은 logging agent 등은 메인 서비스 컨테이너와 동일한 pod 내부에 별도의 컨테이너로 정의를 하면 됩니다. 이러한 형태를 sidecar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독립적인 컨테이너이지만 볼륨이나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등을 같은 pod 내부에서는 공유하기 때문에 pod 하나가 기존의 VM이나 물리 서버처럼 하나의 호스트에 함께 배포된 것처럼 됩니다. 이렇게 Kubernetes의 legacy 서비스가 배포되고 나면 점진적으로 트래픽을 Kubernetes로 이입시키면서 동작을 검증하면 됩니다. 버즈빌의 경우 Route 53의 weighted routing을 활용하여 기존 EC2 target group에 연결되어 있던 ELB에서 Kubernetes의 ingress controller와 연결된 ELB로 트래픽을 점진적으로 옮겼습니다. 이렇게 옮기고 나면 배포는 Kubernetes deployment의 컨테이너 이미지만 신규 이미지 태그로 지정을 해주면 알아서 rolling이 되고 pod를 CPU 등의 리소스에 따라 auto scaling 해주는 HPA를 활용할 수 있는 등 컨테이너 orchestration의 이점을 즉각적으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cloud native 환경에서 운영과 모니터링을 하면서 점진적인 개선을 하는데요. 이때 PaaS 제공업체로 유명한 Heroku에서 제안한 12factor 앱 접근 방식을 고민해보면 좋습니다. 손쉽게 이식 가능하고 클라우드에 최적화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고려하면 좋은 12가지 원칙을 제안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면 자연스레 cloud native 환경에 최적화된 어플리케이션을 구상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원칙들을 살펴보면 단일 code base를 컨테이너화하여 여러 환경에 배포하고 개발이나 production 등 환경별로 달라지는 설정은 코드에 넣지 않고 환경마다 환경 변수나 설정 파일 등을 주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프로세스는 상태 관리를 최소화해서 가능하면 persistent volume 등을 활용하지 않고 만약에 상태가 필요한 경우에는 별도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합니다. 덧붙여 Kubernetes에서는 단일 컨테이너는 가능한 단일 프로세스를 실행하도록 해서 하나의 프로세스가 다양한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방식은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서비스가 접근할 때에는 미리 정의된 포트로 접근하게 하는 게 좋고 컨테이너 생성이나 삭제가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이 빠르게 구동되고 종료되도록 개선을 하며 종료될 때는 OS의 시그널을 처리하여 실행 중이던 작업이 안전하게 마무리되는 것을 보장합니다. 이때 데이터베이스를 포함한 각종 client connection resource를 잘 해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Legacy 시스템은 로그를 파일로 남기는 경우가 많은데 Kubernetes에서는 로그를 standard out이나 standard error stream의 이벤트 형태로 남겨서 중앙 집중화된 로그 관리 방식을 가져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간단히 도식으로 살펴보면 기존의 sidecar 컨테이너로 배포되었던 Nginx 설정은 Kubernetes Ingress resource나 Istio의 virtual 서비스 등으로 옮겨왔습니다. 서비스가 파일 시스템에 생성한 로그를 forwarding하기 위해서 Fluentd 같은 로그 에이전트를 sidecar로 배포했는데요. 이제 로그는 파일 시스템이 아닌 standard out에 출력하게 되고, 노드나 클러스터 수준의 로그 관리 시스템이 로그를 취합하여 별도의 저장소로 forwarding하는 형태로 관리하기 시작합니다. 각 환경별로 달라질 수 있는 환경 변수나 인증서 파일 등은 config map이나 secret으로 정의한 뒤 pod의 환경 변수나 볼륨으로 mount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기존 monolith는 cloud native 환경에 최적화된 애플리케이션으로 변하게 됩니다. 다음 과정은 monolith 서비스에서 bounded context를 파악하고 도메인을 분리해 나가는 것입니다. 먼저 모듈이나 namespace 수준에서 refactoring하여 각 도메인이 충분히 디커플링 되도록 합니다. 특히 RDBMS를 활용해 개발된 경우 모듈 간 테이블 join 등을 많이 쓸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제거하고 테이블 간 의존성을 분리해 나갑니다. decoupling이 어느 정도 된 모듈들 중 중요도가 높거나 활발히 개발되는 모듈이 속한 도메인을 우선 microservice로 작성합니다. 이때 로직을 그대로 porting한다기보다는 해당 모듈이 호출되는 인터페이스는 유지하면서 내부 구조를 새로운 코드로 작성하길 권장합니다. 버즈빌에서는 새로 분리된 microservice에는 clean architecture를 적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microservice 개발이 완료되었다면 traffic mirroring이나 canary 방식을 통해 트래픽을 점진적으로 신규 microservice로 유입하게 됩니다. 도식으로 살펴보면 Kubernetes에서 이식해서 잘 운영 중인 monolith 서비스 X가 있습니다. 최근에 모듈 C가 활발히 개발되다 보니 legacy 구조를 가져가기보다는 신규 microservice로 분리해서 운영하기를 결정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존 모듈 C를 잘 재작성해서 서비스 Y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 것이죠. 서비스 Y는 기존 서비스 X의 모듈 C에 대해서 수행하던 대부분의 unit test와 통합 테스트를 옮겨왔고 테스트는 성공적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비스 Y로 바로 production 수준의 트래픽을 옮기기엔 불안합니다. 실제 트래픽에는 기존 테스트 케이스가 미처 커버하지 못하는 edge case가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갑자기 부하가 많이 증가할 때 충분히 잘 scaling 되는지, exception이나 에러율에 대한 모니터링이 잘 되는지 등등은 잘 정의된 몇몇 테스트 케이스나 요청으로는 검증하기 어렵습니다. 버즈빌에서는 Istio의 virtual 서비스를 활용해 먼저 일부의 트래픽만 샘플링을 해서 서비스 Y로 mirroring을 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트래픽을 mirroring하면 사용자는 기존 서비스 X의 응답을 받지만 실제 요청과 동일한 shadow 트래픽이 서비스 Y로 유입됩니다. Mirroring된 요청에 대한 서비스 Y의 응답은 버려지지만 올바른 결과를 내는지 logging을 하거나 side effect가 있는 요청이라면 shadow 데이터베이스 등의 데이터를 쓴 다음 기존 서비스 X의 데이터베이스와 비교를 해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미러링을 통해 충분한 검증이 끝났다면 다음은 canary 방식으로 실제 트래픽의 일부를 서비스 Y에 흘려보냅니다. 예를 들어 virtual 서비스에서 var라는 경로로 보내는 트래픽에 대해서 20%의 가중치는 서비스 Y로, 나머지 80%는 기존과 동일하게 서비스 X로 보내게 설정합니다. 일부 트래픽만 신규 서비스가 처리했을 때 문제가 없다면 최종적으로 바로 유입되는 모든 트래픽을 서비스 Y로 전송하면 microservice 분리가 완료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다 보니 자연스레 다양한 microservice로 분화되고 폭발적으로 microservice가 늘어나는 시기가 오게 되었습니다. 버즈빌에서는 microservice initiative를 진행한 이후 현재까지 배포 통계를 내어봤는데요. 기존에는 두세 개의 서비스가 활발히 배포되었는데 2019년 중하순부터 microservice가 급격히 늘어나서 현재 50개 이상의 서비스가 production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하루에 약 3, 40회의 production 배포가 일어나며 다양한 서비스들이 독자적으로 배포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세션을 돌아보겠습니다. 조직에서 microservice를 도입할 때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많은 microservice를 효율적으로 개발하기 위해 공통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을 잘 정의하고 인프라나 플랫폼적인 준비를 많이 해야 합니다. 표준적인 microservice에 대한 규약을 합의하고 강제까지는 아니더라도 다양한 운영 환경의 서비스가 동시다발적으로 배포되더라도 어느 정도의 일관성을 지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컨테이너 orchestration, CI/CD 파이프라인, 인증, 분산 tracing, 공용 라이브러리 등 개발하고 관리하는 노력이 필요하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관리나 개발을 전담하는 DevOps 조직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를 처음 시작하는 단계이고 시작부터 완벽한 설계가 필요한 제품이 아니라면 변경에 유연하도록 설계된 monolith로 시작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비즈니스가 time to market이 중요한데 MSA의 운영 overhead를 미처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최신 아키텍처이고 다들 좋다고 하니까 microservice 기반으로 열심히 구성을 하다 보면 비즈니스 상황이 시시각각 바뀌는데 매일 인터페이스가 바뀌고 오히려 수많은 legacy를 쌓아나가면서 민첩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중요한 기회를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일원화된 monolith 형태의 서비스로 초반에는 빠르게 실행하고 도메인이 성숙한 이후에 인터페이스가 어느 정도 견고하게 정의가 되는 시점에 microservice를 분리해 나가도 늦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이미 성숙한 legacy 애플리케이션을 현대화하기 위한 전략으로는 한 번에 이상적인 아키텍처를 그리면서 전체를 재개발하는 접근도 가능하겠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선 최소한의 변경으로 운영 환경을 최신화한 다음에 codebase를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면서 microservice를 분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각 조직이 어떤 방향을 지향하는지에 따라 접근 전략은 달라질 수 있을 텐데 그 방향성은 각 조직에서 직접 서비스를 개발 운영하는 구성원들이 가장 잘 판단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세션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더 나은 행사를 위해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